왜 이렇게 눈이 부었어?
어, 아, 심기가 불편한데 오늘, 그죠?
아, 오늘 몇 번 깨니까 여, 아, 여덟 시 반 잤는데 계속 졸려.
눈이 없어.
이번에 성화봉송에 제안이 들어왔잖아.
응.
십삼 일에 나가게 됐어.
아, 성화봉송을 했군요.
출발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없습니다.
자, 오엔드의 미국이
back into the race and eventually come across the line.
와, 이거 진짜 멋있었어.
이거 진짜 멋있었어.
이거 진짜 멋있었어.
어, 아, 수지양. 아, 양세형. 아, 차범근 감독님.
이거 아프다. 아, 내가 성화봉송을 들고 달린 날에 상상도 안 해봤네, 이제까지.
어떻게 서울에서 뛰는 거를 정대세가 불리지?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태주야, 아빠가 올림픽 평창에서 열리는 거 성화봉송을 한대.
아, 한대?
어. 이거, 이거 가문의 영광 아니니?
정대세 대박 났다, 진짜.
와, 대박 났다, 진짜.
이게 사실은 저 스포츠인으로서는 영광이죠.
네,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음.
애기들한테 진짜 자랑스러운 아빠입니다.
어,
음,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그렇죠. 예.
오. 어떻게 정대세 모자 안 어울리는데도 털모자 써야 돼.
왜 모자 어울릴 것 같은데? 얼굴 조금 해가지고.
겁나 안 어울려요, 저는. <laughs> 겁나 모자 안 어울려.
모자 내가 써볼까, 한번. 내가 모자를 모자를 쓰면 어떻게 되는지.
모자? 약간 범죄자 골라할 텐데.
범죄자 느낌 봐요. 보자, 보자, 보자.
오.
아, 조패시, 조패시.
아, 안 어울리긴 한다.
어. 아, 이렇게 웃는 거.
이거 봐, 태주가 벗겨버리잖아. 이거 봐, 태주가 벗겨버리잖아.
태주, 아빠 자존심 상하게 왜 그래?
아쉽게도 태주도 진짜 모, 모자가 안 어울려. <laughs> 저한테 닮아서.
성화봉송도 되게 중요한 거잖아.
엄청 중요하지.
엄청 중요하지. 그리고 나도 중요한 경기 전에 하는 것들이 있잖아.
그죠, 머리 깎고.
장어 먹고, 그죠?
장어 먹고.
음.
발톱에 뭐 바르지 않았나요? 그죠, 그죠. 예.
경기 전에 하는 것처럼 오늘 해보려고. 그런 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머리 잘랐고, 아, 거기. 어. 떨려?
떨려.
진짜?
틀려.
그치?
알았어. 아빠가 잘못했어.